안녕하세요, 수방입니다. 오랜만이죠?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약간 정신을 좀 잃고 있다가 그래도 큰맘 먹고 시작한 유튜브인데 이렇게 그만둘 순 없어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일인데 이제 이천이십오 년이 삼 일 남았어요. 저는 올해 대학교도 졸업하고 인턴이긴 하지만 뭐 나름의 취업도 하고 싱가포르 취준도 하고 대학원 준비도 하면서 굉장히 정신없고 제 기준에서는 꽤 이렇게 up and down이 많았던 해거든요. 그래서 올해 마지막 영상으로는 이천이십오 년을 회고하는 올해 돌아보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인스타에서 본 포스트들을 참고해서 질문을 총 열 개로 추려왔고요. 그럼 가벼운 질문부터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 일 번, 올해의 베스트 소비. 올해는 제가 여행을 좀 많이 다녔는데, 하지만 싱가포르 사실 그 동남아 여행 많이 다니는 나라의 거의 중심에 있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막 베트남이나 태국이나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이런 곳에 놀러가기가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어요. 근데 제가 일, 이, 삼 학년 동안은 여행을 진짜 안 다녔거든요. 아예 안 다녔었는데 그래서 사 학년 때, 어, 이럴 순 없다라고 <laughs> 생각을 해가지고 여행을 좀 많이 많이 다녔습니다. 졸업하고 나서도 꽤, 어, 많이 다녔고요. 굉장히 많은 나라들에 다니면서 굉장히 많은 돈을 뿌리고 <laughs> 다녔는데 일단 여행을 이렇게 많이 간 해는 당연히 처음이기도 하고 옛날에는 여행의 재미를 크게는 못 느꼈었는데 물론 좋지만 막 여행 가고 싶다 이런 마음은 막 잘 못 느꼈었는데 올해 여행을 다니면서, 어, 너무 좋았어요. 계속 좀 다른 친구들이랑 여행을 가기는 했거든요. 일단은, 어, 제가 좋아하는 친구들이랑 추억을 쌓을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았고 올해 조금 이렇게 제 기준에서 up and down이 많았다고 했잖아요. 여행 가서는 그래도 해야 되는 것을 잊고 그래도 잘 잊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운일 때 잠시나마 이 마음이 편한 게 되게 좋았고 그리고 제가 동남아 음식을 되게 되게 좋아하거든요. 향신료가 입에 되게 잘 맞아서 다양하게 먹어본 음식들이 다 너무 기억이 좋고 그래서 올해는 여행에 굉장히 많은 돈을 썼지만 하나도 후회는 하지 않습니다. 뭐 올해처럼 많이 다닐, 어, 돈과 기회는 당연히 없겠지만 그래도, 어, 앞으로도 뭐 일 년에 한두 번이라도 여행을 갈 수 있으면은 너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올해의 worst 소비. 음, 사실은, 어, 질문을 추리고 계속 생각해보라고 했는데 뭐 크게 생각나는 건 사실 없거든요. 제가 인생을 살 때 좀 후회는 하지 말자 이런 주의여가지고 그리고 제가 후회를 할 만큼 큰 돈을 쏟아붓는 일도 잘 없기도 하고요. 후회는 아니긴 한데 올해 좀 많았던 소비 같은 게 뷰티에 조금 관심이 좀 많아져가지고 싱가포르에 가서 특히 더 화장을 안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화장을 진하게 하는 법도 잊어버리고 좀 그랬는데 오월부터 한국에 와서 지금 한 칠 개월 정도 한국에 있- 있는데 이제 한국인들은 또 잘 꾸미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뷰티에 자연스럽게 조금 관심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지난 사 년보다 화장품이나 약간 뭐 관리하는 그런 제품에 좀 돈을 전보다는 많이 쓴 것 같아요. 그리고 삼 번은 올해 가장 많이 들은 노래. 저 올해는 제가 팔월 달에 카스쿨에 다녀왔어요. 그때 루시가 나왔거든요. 제가 원래 밴드를 좋아하긴 하는데 그때 루시를 보고 진짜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아 물론 너무 멋있으시지만 그 밴드 음악이라는 게 이렇게 라이브로 들으니까 장난 아니더라고요. 거의 전곡을 이렇게 막 돌려들을 만큼 충격이 조금 있었어요. <laughs> 제가 그 중에서 가장 많이 들었고 좋아하게 된 노래가 이십일 세기의 어떤 날이라는 노래이고요. 그래서 지금 제 카톡 프로필 그 뮤직으로도 해놨습니다. 네 번째 질문은요. 올해 가장 인상 깊었던 책 혹은 구절. 근데 일단 이 두 개가 저는 달라요. 구절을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이승희 작가님의 질문하는 사람이라는 책에 나오는 구절이고요. 어렸을 때 이것저것 많이 해보라는 것의 의미는 나이 들면 그런 거 못하잖아가 아니라 나이 들어 지혜롭게 도전하기 위해서. 이게 되게 마음에 와닿았어요. 어렸을 때 이것저것 많이 해보라는 말은 많이 들었고 뭐 그래야 된다는 것도 당연히 알고 있었지만 그 이유가 뭘까를 자세하게 생각해 본 적도 없고 큰 뜻이 있는지, 왜냐면 나이 들어도 늦지 않았다고 다들 하니까. 그래서 사실 저는 하고 싶은 게 되게 많은 사람인데 그거를 보고 되게 이렇게 이마 탁 하더라고요. 그리고 인상 깊었던 책은 아직 다 읽지는 않았거든요. 지금 반 정도 읽었는데 제목이 대학원생 때 알았더라면 좋았을 것들이라는 책인데 얼마 전에 회사에서 어, 제 선배님이 추천해 주셔가지고 지금 읽고 있는 책인데요. 사실 저는 하고 싶은 거는 있지만 그래도 완전 사회초년생이기 때문에 사실 질문을 해서 답을 얻어내는 데는 한계가 좀 있거든요. 뭘 물어봐야 될지를 일단 모르니까. 그래서 일단 이 책이 어, 지금 굉장히 많은 예, 배움을 <laughs> 주고 있고요. 제가 대학원을 원래 내년 팔월에 그 합격이 된다면은 가고 싶었는데 음, 지금은 좀 이른 것 같다는 생각이 이거를 보니까 조금 들기도 하더라고요. 대학원 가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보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다섯 번째는 올해 가장 인상 깊었던 드라마 또는 영화. 어, 폭삭속았수다가 제 올해의 드라마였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이유는 일단 제가 진짜 진짜 많이 울었어요. 저한테 가족이 되게 되게 소중하거든요. 제 가족이랑 되게 친하기도 하고 또 멀리서 사 년 동안 지냈기 때문에 그동안 저한테 더 소중해진 게 이제 가족이라는 존재인데, 이게 가족에 대한 얘기이다 보니까 진짜 매회 막 쾅쾅쾅쾅 막 진짜 많이 울었어요. 배우분들 연기도 너무너무 잘하시고 그래서 저의 탑 투 인생 드라마로 꼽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올해 성공한 것이랑 실패한 것. 올해 성공한 거는 제가 올해 졸업을 했잖아요. 어, First Class Honor로 졸업을 했습니다. 이거 아마 제 브이로그에 나왔을 것 같긴 한데 어, 일 등은 아니고 일 등급 졸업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제가 성적이 항상 그 cumulative 지피에이 있잖아요. 그게 일 등급, 이 등급 계속 사이 딱 그 바운더리에 계속 있었어요. 한 진짜 사 학년 마지막 학기까지 이 점수, 점수가 굉장히 중요했거든요. 마지막 학기에 제 어, 대학 역사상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아가지고 네, first class로 받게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올해 실패한 것은 싱가포르 취업이요. <laughs> 취업이 안 돼요. 제가 지금 한국에서는 인턴이지만 취업을 해서 잘 다니고 있기는 한데 어쨌든 저는 지금 싱가포르에 취업을 해야 하는 그런 사람인데 이게 예, 잘 안 됩니다. 그다음에 일곱 번째는 올해 나에게 큰 영향을 준 인물. 이거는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연구실의 사수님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제 브이로그 많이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제가 사수님을 굉장히 굉장히 존경하거든요. 일단은 저는 대학 졸업하자마자 그리고 이 연구실에 처음 들어왔을 때만 해도 박사를 할 생각은 사실 없었어요. 석사 정도만 하고 싶었고 석사를 하고 싶었던 이유조차도 막 엄청 연구를 하고 싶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취업에 도움이 되니까 그리고 돈을 더 많이 주니까 이런 이유에서 그냥 석사를 하고 싶었던 건데 뭐 사수님도 그렇고 이 연구실에 있으면서 진짜 멋진 똑똑한 그런 연구원분들을 진짜 많이 만났어요. 보면서 진짜 대단하다. 내가 연구원으로서 커리어를 그린다면 저런 모습이었으면 좋겠다 싶은 그런 분들을 너무 많이 만나가지고 그리고 또 그분들이 다 제가 원하는 분야의 박사생 분들이었기 때문에 저만큼 공부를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가 사수님한테 크게 배운 점이 있는데 사실 저는 팀 프로젝트 이런 거를 할 때 제가 원하지는 않지만 이렇게 버스를 못 타요, 제가 스스로. 그래서 조금 운전자가 되는 편인데 그런 상황에서 제가 뭐 팀원 누구를 못 믿겠거나 그러면 제가 그냥 맡아서 다 하는 편이었거든요. 물론 결과는 더 좋을 수 있지만 어 뭐 그 친구의 성장이라던가 저의 그 work-life balance라던가 뭔가 어떤 모든 면에서 그게 좋은 거는 아니잖아요. 사수님은 처음부터 저한테 일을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 물론 간단한 일이긴 했지만 어쨌든 맡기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나를 뭘 믿고 맡기시는 거지? 내가 이걸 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맡기는 건가? 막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제가 또 스스로 공부를 하고 사수님께 도움을 달라고 요청드리고 하면서 그 과정이 저처럼 아직 성장하고 있는 학생한테 그렇게 해주는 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제 성장에도 도움이 많이 되고 사수님도 일을 나눌 수 있으니까 당연히 좋은 거고, 그러니까 일을 이렇게 나누는 게 좋은 점이 더 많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덟 번째는 올해 저의 가장 큰 고민. 이거는 앞에서도 말했지만 대학원을 갈지 말지, 언제 갈지, 이게 제 올해 가장 큰 고민이었는데, 그러니까 원래 올해 초에는 석사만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사실 석사는 돈을 내고 하는 거잖아요. 비싸요. 어, 이거는 지금 당장 하기는 조금 힘들 것 같다. 일단은 한국에 와서 일을 좀 해야겠다 라고 결정을 내렸었고, 박사는 약간 그냥 취업 회피용? 어떤 이유에서든 하고 싶다 정도의 마음까지는 없었고, 근데 일단 이 연구실에 오면서 박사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고 그 마음이 지금은 꽤 확고한 것 같아요. 목표가 없으면 사실 어, 재미가 당연히 없잖아요. 그리고 저는 지금까지 인생을 뭔가 작은 목표라도 항상 세우고 살아왔었기 때문에 그냥 시작하는 거? 그냥 박사가 하고 싶어서 정도의 이유로 이걸 시작하면 재미가 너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확 들어가지고 또 언제 시작해야 될지 이것도 음, 많이 고민을 하고 있고요. 어쨌든 이 올해의 가장 큰 고민은 그거였습니다. 아직도 해결이 안 됐고요. 그리고 아홉 번째, 아홉 번째는 올해의 도전. 일단 저는 유튜브를 시작을 했고요. 지금 올해 사월에 시작을 했으니까 지금 벌써 반년이 넘었고 근 두 달 정도 안 올린 것 같긴 한데 뭐 영상 꽤 많이 올렸고요. <laughs> 아, 러닝을 도전을 했었어요. 헬스장에 다니던 시절에도 어, 러닝머신을 타긴 탔지만 경사 올려서 걷기만 하고 뛰는 걸 정말 극도로 싫어했었는데 제가 사실 러닝을 취준 우울감 때문에 <laughs> 러닝을 한번 해봤었는데 뛰면서 막 속으로 막 나 개멋있어 막 이러면서 막 뛰고 막 그랬는데 이게 좋더라고요. 이게 좀 생각을 빼는데도 도움이 되고 한국에 와서 좀 더 이제 본격적으로 오, 육 킬로미터 이렇게 뛰고 제가 그리고 구 킬로미터도 한번 뛰어봤거든요. 일단 몸이 이렇게 성장하는 걸 느끼는 게 되게 네, 좋았습니다. 사실 지금 너무 춥고 제가 좀 진짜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지금 인생을 많이 놓고 있는데 일월부터 다시 할 거예요. 예. 진짜로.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올해의 배움입니다. 사실 배움, 교훈? 막 이 정도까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올해 좀 많이 했던 생각이 있거든요. 이제 인간관계에 관한 건데 저는 굉장히 내성적이고 먼저 다가가는 것을 굉장히 어려워하고 친해지는데 좀 오래 걸리는 편이에요. 물론 별의별 얘기 다 할 수 있는 친구들 당연히 있지만 내가 죽었을 때 내 핸드폰을 맡길 수 있는, 내 일기장을 맡길 수 있는 친구가 딱 한 명 있거든요. 근데 그 친구를 보면서 든 생각인데 그 친구는 사실 굉장히 E예요. 밝고 발도 넓고 친해지고 싶은 사람한테 되게 잘 다가가는, 제가 보기에는 그런 성격인 것 같은데 우리가 성격이 되게 다른 것 같은데 어떻게 이 정도까지 친해졌지라는 생각을 해보다 보니까 인간관계라는 게 항상 이렇게 쌍방이어야지 유지가 되는 것 같다. 관계의 깊이나 밀도? 어쨌든 모든 것들이 한쪽만 했을 때는 절대 유지가 되지 않는다 라는 생각이 당연한 거지만 유독 많이 들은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이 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친구는 사실 연락을 저한테 굉장히 많이 해주거든요. 물론 저도 가끔 먼저 하긴 하지만 저는 그만큼 연락을 일단 많이 하는 스타일도 아니기도 하고 멀리 있는데도 연락을 계속 해주니까 그게 되게 고마워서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한 것 같아요. 뭐 그 친구가 생각하기에는 아닐 수도 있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저희의 이 친한 관계를 유지하는 거에 있어서 그 친구가 해준 게 되게 크다고 생각이 들어서 어 약간 실물로 하기 조금 민망하니까 여기를 빌려서 어 고맙다고 이 말하고 싶고요. <laughs> 근데 사실 그 친구는 저 말고도 다양한 친구들한테 그렇게 연락을 많이 하기는 할 거예요. 근데 <laughs> 뭐 그래도 어쨌든 고마웠기 때문에 이런 생각이 들은 것 같고 그냥 성향이 아니라 이건 사실 노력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올해. 사실 저는 요즘 제 인생에서 이렇게 무기력했던 적이 없는데 지금 뭐 취준 때문에 스트레스가 좀 많기도 하고 대학원 준비도 해야 되고 언제 갈지도 생각을 해야 되고 그 와중에 회사는 지금 출퇴근 때문에 nine to six도 아닌 거의 six to nine으로 다니고 있는 상황이고 어쨌든 그래서 많이 좀 무기력한 상태인데 그래도 지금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을 또 기다리고 있잖아요. 일월 일일이면 또 이제 마음을 다잡고 으쌰으쌰 해야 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저도 그렇게 해볼 생각이고요. 일단 생각은 그렇고요. 그래서 일월 일일부터 다시 헬스장도 끊고 일기도 지금 안 쓴 지 좀 됐는데 일기도 다시 써보려고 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올해 회고를 다 해봤고요. 지금 드는 생각으로 내년에 꼭 이루고 싶은 거는 싱가포르 취업이랑 그리고 집까지 이제 조금 정착, 마음의 정착까지 하는 거. 네, 그러면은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도움되는 영상 더 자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